근데 법리적으로 봤을 때는 객관적으로 봐야 돼요.
음.
검사라고 해가지고 졌다고 무조건 항소하는 건 당연히 맞지 않는 것이죠. 저도 항소 포기 많이 했어요, 검사 시절에.
음. 예.
예, 무죄 나와도 항소 포기한 적 꽤 있어요.
음.
이거는 번복 가능성이 있냐 없냐, 내가 이길 자신이 있냐 없냐 이걸로 봐야 되는 것인데 제가 그냥 객관적인 관점에서 법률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못 이깁니다.
예. 예. 음. 음.
이제 특수부나 막 이런 데 무죄율 굉장히 높은 그런 데 말고 일반적인 형사부 검사나 아니면 검, 경찰 형, 송치 사건 이런 걸로 봤을 때라면 이거 기소했을까 싶을 정도 수준이에요, 이거는.
음. 음음. 음. 그 사건을 냉정하게
대장동을
그렇잖아요.
뜯어보면
기소했을까라고요?
얘를 아니 그 이거를 이해충돌방지법으로 해서 뭐 이걸
어.
아,
칠천팔백억 원으로 산정을 그렇게 해가지고 했을까? 만약에 제가 검사고 만약에 어디 지방경찰청이나 국수본이나 이런 데서 경찰에서 이 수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송치를 했다고 하면은 저는 이거 이렇게 기소 못할 것 같아요.
음. 예. 예. 음음. 음음.
예.
음. 아 바
이건 검사 경험의 문제가 아니라 남의 사건을 법률가가 판결문 내용을 보고 기록 다 보신 건 아니잖아요.
음. 음.
김규현 변호사도. 이걸 가지고 수사기관이 판단한 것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라고 결정할 수 있는 거는 그런 법률가는 없어요.
음. 음음.
남의 사건에 대해서.
음.
기록 다 보고도 사실 판단함에 있어서는 법원의 판단까지 기다리는 게 법률가의 자세죠.
음.